제가 지난달에 그 12일 날, 4월 12일 날 저희 어머니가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73년 전에 우리 아버지가 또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73년 만에 어머니와 그 아버지가 만났어요. 예. 많이 울었어요. 그런데 그 두 분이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같은 방에다 모셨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4살 때 아버지가 돌아가셨기 때문에 아버지가 굉장히 그립습니다. 그래, 아버지라고 하는 단어를 한 번도 불러보지를 못했어요, 제가. 그래서 그 아버지라고 하는 아버지를 그리면서 제가 시를 하나 썼습니다. 그 시를 여러분들에게 낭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아주 먼 시간 속에 당신, 길공섭. 아주 먼 시간 당신은 술잔한 모습으로 잔소리 머뭇거리던 날 손수레 타고 마당짝을 넘으셨습니다. 덧없이 흐른 시간, 포성이 멈춘 자리에 사랑이 메말라 꺼이꺼이 숨죽인 울음 천둥된 무너진 사랑탑을 어이할고 어이할고 숨죽인 마파람은 세월의 주름과 같이 하얀 백발을 휘날리며 애수의 소야곡을 부르는 망백의 여인, 그 여인의 지난 세월 애린 상처가 통곡한다. 당신의 유전자를 받은 나 긴 모통이 돌고 돌아 그림자 없는 호상을 찾아 달빛 없는 창호지에 그려봅니다. 희미한 아버지 당신의 얼굴을.
따뜻하고 행복한 꿈속에서 그리움이 절절해 눈물마저 메마른 옹알이를 앓고 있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감사합니다.